그래서 1, 2부 모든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회장님의 폐회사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 예, 좋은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금년에 2023년 우남문화제를 첫 해로 실시했는데 내년도에는 더 크게 저희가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금년에 참가했던 가수분들이 더욱더 성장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믿습니다. 여러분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또 연말 모든 가정이 행복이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것으로서 2023 우남문화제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